마을에서 가장 돈 많은 부자가 있었다. 그의 이름은 만복. 돈을 너무나 아껴 아까운 마음에 밥도 제대로 넘기지 못하는 구두쇠였다. 그런 만복 부자에게 어느 날 가난하지만 꽤 많은 선비 필재가 찾아왔다. 필재는 세상에서 가장 우스운 이야기를 놓고 500냥 내기를 제안했다. 내기의 조건은 간단했다. 필재의 이야기에 부자가 웃으면 필재가 500냥을 받고 웃지 않으면 필재가 부자에게 500냥을 줘야 한다. 돈에 눈이 먼 만복 부자는 절대 웃지 않으리라 다짐했다. 필재는 온갖 진귀하고 우스꽝스러운 이야기를 풀어냈다. 산골 호랑이 이야기, 도깨비의 바보짓, 심지어 임금님을 흉내낸 광대의 익살까지. 하지만 만복 부자는 미동도 하지 않았다. 그의 얼굴은 화강암처럼 단단했고 눈빛에는 내 돈을 뺏어갈 수 없다는 완강한 결의만 담겨 있었다. 결국 필재는 마지막 이야기를 끝냈다. 그것은 필재가 평생 지어낸 이야기 중 가장 재미없고 맥빠지는 이야기였다. 부자는 여전히 웃지 않았다. 그때 필재가 벌떡 일어나 외쳤다. 부자님, 제가 드린 이야기 중 가장 재미없는 이야기를 듣고도 웃지 않는 부자님의 얼굴이 세상에서 가장 우스운 일입니다. 만복 부자는 그 기막힌 궤변에 그만 참았던 웃음을 크게 터뜨리고 말았다. 하지만 그 웃음이 채 가시기도 전에 부자는 얼굴을 감싸쥐고 엉엉 소리내어 울기 시작했다. 부자는 눈물 섞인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지금부터 내놓아야 할 500냥이 아까워서 울었던 것이오. 돈이 아까워 우는 이 진실한 눈물이야말로 평생 처음 흘려보는 가장 값진 감정이니라. 필재는 만복부자의 괴상한 웃음 섞인 울음이라는 희대의 이야기 소재를 얻었다. 부자는 돈은 지켰지만 돈 때문에 울고 웃는 괴상한 부자로 조롱을 샀고 필재는 그 이야기를 글로 써서 큰 부자가 되었다.